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렇게 부름받은 사람, 주님이 그렇게 축복한 사람. 봐보세요. 떡 5개, 물고기 2마리도 축사하신 주님께서 그래요. 우리는 어때요? 그보다 못해요? 더 나아요? 더 나아요. 그런 인생을 하나님이 축복해요. 그 오병이어보다 어때요? 더 큰 기적이 우리에 통해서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어때요? 뗄 때마다 이 안에 바구니에 줄어들었어요? 이상하게 가득 찼어요. 가득 찼어. <laughs> 떼줬는데 줬는데 생각을 해봐요. 12명의 제자가 바구니를 하나씩 들고, 예? 5,000명 사이를 다니면서 도시락을 나눠줬다고 생각해봐. 시간만 해도 얼마나 걸리겠어요. 그죠? 예? 5,000명이 작은 수요. 근데 내 바구니에 뭐요? 이게 줄어들지 않고 계속 생겨. 생겨. 이게 크리스천의 삶이죠. 할렐루야. <laughs> 이 설교를 하니까 우리 또 최 집사님 또 할 말이 많지. <laughs> 간증이 많죠? <laughs> 할렐루야. <laughs> 간증이 많아요. <laughs> 찬양으로 영광 돌립니다. Jesus, 주님의 나의 모든 것이요. 할렐루야. 이 세상, 이 세상 영원한 집 아니요, 영원한 집 있는 곳 주 예수님 계시고. 할렐루야. 예수 예수 그 이름 믿는 자들 위하여 예비하신 저 천국 은혜 모두 올라가. 할렐루야. 주님께 함께 찬송할 때에 세상 슬픈 그 눈물 모두 다 잊겠니. 아멘.
세상 이 세상 복음 증거할 때에 환난 핍박 그 수고 우리 주님 말씀에. 할렐루야. 예수 예수 위하여 핍박받는 자 위에 예비하신 오병이여, 예비하신 면류관 우리 받아 쓰고서 할렐루야 주님께 함께 찬송할 때에 세상 슬픔 그 눈물 모두 다 잊겠네. 아멘. 이 세상 이 세상 자랑할 것 없어요. 오직 자랑 주 예수 십자가의 공로뿐. 아멘. 예수 예수 그 이름 자랑하는 자 위에 예비하신 오병이여, 예비하신 미라클 우리 받아 쓰고서 할렐루야 주님께 함께 찬송할 때에 세상 슬픔 그 눈물 모두 다 잊겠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진리가 가서 헌금 올리세요. 네. 네, 우리 헌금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라면 부시러기와 같은 아버지 초라한 오병이어의 제 인생을 주님께서 하늘을 우러러 드시고 축사 기도하심으로, 축복 기도하심으로, 감사 기도하심으로 오병이어의 인생으로 바뀌었나이다. 오병이어의 인생으로, 축복의 인생으로, 기적의 인생으로, 주님을 만난 인생으로, 주님께 쓰임받는 인생으로 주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축복하셔서 오늘도 감사와 찬양과 기도와 우리의 모든 마음과 헌물을 올립니다. 주님께서 나를 옥토되게 하시고 놀라운 기적의 동산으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제자들이 떡을 뗄 때마다 더 그 광주리가 불어난 것처럼, 더 많은 사람들을 살려낸 것처럼 저희도 그렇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을 주시옵소서. 내 광주리를 떼고 뗄 때마다 더 넘쳐서 12광주리가 남는 놀라운 성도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가문 되게 하시고 혈족들 되게 하시고 사업터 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신앙이 그 오병이어의 미라클로 수많은 영혼들을 섬기고 나누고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놀라운 능력의 자손들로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 지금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놀라우신 교통 이루하심이 주님께로부터 축복받고 주님께로부터 감사 기도를 통해서 미라클의 인생이 된 우리 모든 성도들 그 가문 위에 이 놀라운 능력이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Jesus. 오병이어의 기적 저와 여러분의 것입니다. 할렐루야. God bless all, God bless all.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모든 영역을 축복합니다. 건강에서 재정까지 미라클까지 주여 주여 주여. God bless all. Thank you very much.